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세계 최강의 거란군 고려군에게 박살나다 거란의 명장 소배압과 명군 성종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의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고려의 충신 김은부 현종의 장인이 되다 고려 세국왕의 외할아버지 김은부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함께 시청하여 주세요. 남쪽으로 몽진을 떠난 현종 늘 마음이 무겁고 초조했고 거란군이 쫓아와 일행을 덮칠 것 같았기 때문이죠. 어느 날 현종 일행은 웅진이 보이는 곳에 당도했습니다. 그런데 강북쪽 벌판에 기치를 든 수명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러자 현종 일행은 모두 긴장했고 그때 지채문이 화살을 들고 앞으로 나가 소리칩니다.
나는 천우희 중랑장 지채문이요. 당신들은 누구십니까?
그러자 반대편에서
나는 공주절도사 김은부입니다. 성상께서 이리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미리 영접을 나왔습니다.
그러자 최순이 김은부에게 물었습니다.
지금 공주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안 좋은 소문이 들고 있으니 어가가 공주에 들르지 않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러자 김은부가 대답하죠.
계속 남쪽으로 가실 거라면 공주를 지나쳐 곧장 파산으로 가시지요.
현종은 남쪽으로 내려오면 상황이 좀 나아질 줄 알았는데 그 얘기를 듣고 크게 실망합니다. 하지만 그때 김은부가 야산을 가리키며 현종에게 말합니다.
제가 저 야산 안에 막사를 세워뒀습니다. 밖에서는 잘 보이지 않으니 저리로 행차하시어 유혹이라도 하시고 의복도 갈아입으시지요.
김은부는 공주 백성들의 눈을 피해 현종이 쉴 막사를 야산에 미리 준비해 둔 거죠. 사실 김은부의 목적은 따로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위기를 기회로 만든 김은부의 지략을 들어보시죠. 과연 야산에 가니 막사 네 동이 세워져 있었는데 가까이 가기 전에는 밖에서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김은부가 막사 하나로 왕을 안내하고 두 왕후와 다른 여인들은 그 옆 막사로 나머지 막사에는 신료들과 군사들이 들어가 쉴 수 있게 신분에 맞게 세심하게 준비했죠. 현종은 그런 김은부의 세심한 배려를 상당히 마음에 들어 했는데요. 김은부가 왕을 왕후와 다른 막사에 모신 건 다 목적이 있었습니다. 현종이 막사로 들어가자 여종인 듯한 여자 셋이 현종을 보고 황급히 무릎을 꿇고 절을 했습니다. 그러자 현종이 바닥이 차가우니 예의 차리지 말라라고 하며 여종들을 직접 일으켜줬죠. 그런데 그 여종들을 자세히 보니 자태가 고운 게 어딘지 모르게 귀티가 났습니다. 그때 김은부가 머리를 조아리며 말합니다.
오랫동안 의복을 갈아입지 못하셨을 텐데 어서 새 의복으로 갈아입으시지요.
현종은 미안한 마음에 사양하는데 그때 가장 어린 여종이 애교 섞인 목소리로 말합니다.
폐하 의복에 먼지가 많이 묻었습니다. 새 의복으로 갈아입으시면 훨씬 더 밝아 보이실 것입니다.
여종이라 하기에는 살짝 주제 넘은 말이었으나 현종이 간만에 어린 여인의 애교 섞인 목소리를 들으니 온몸이 노곤해 드디어 현종이 의복을 갈아입겠다고 하자 김은부는 막사를 나가며 여종들에게 말했습니다. 어서 성상의 의복을 갈아입혀드려라. 그러자 새 여종은 아리따운 목소리로
네, 아버님, 그렇게 하겠사옵니다.
라고 말하죠. 현종은 아버님이라는 말에 깜짝 놀랍니다. 김은부가 훗날을 위해 자신의 세 딸에게 폐하의 시중을 들게 한 것인데요. 그렇게 현종은 오랜만에 제대로 된 요기를 하며 따뜻한 차를 마십니다. 하지만 오랜만에 귀한 대접을 받자 현종은 갑자기 감정이 북 받쳐 올라와 울컥하게 됩니다. 그러자 셋째 딸이 또 나서서 말하죠.
폐하께서는 반드시 무사하실 겁니다. 마음을 편하게 가지시옵소서.
라고 그러자 현종이 묻죠.
그대는 내가 무사할지 어떻게 그렇게 잘 아는 것이오?
하지만 언니들이 눈치를 주자 김은부의 셋째 딸은 꿀먹은 벙어리처럼 말을 못하는데요. 현종은 뭔가 분위기가 이상한 걸 느끼고
거짓을 구하면 큰 죄를 짓는 것이니 어서 말해보시오.
라고 합니다. 그때 셋째 딸이 우물쭈물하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안사의 미래를 예언하는 아주 용한 이가 말하길 우리 세 자매는 모두 왕후가 될 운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성상 폐하께서는 반드시 무사하실 겁니다.
그 말에 현종은 정말 오랜만에 소리내어 껄껄 웃습니다. 현종은 조금 전까지 울컥했던 마음이 싹 사라지고 모처럼 즐겁고 유쾌한 기분이 들었죠. 식사가 끝나자 김은부가 이동에 필요한 물품을 현종의 막사 안에 쌓아놓게 했습니다. 쌀과 밤, 찻감 같은 식량과 더덕과 약재 같은 물품도 있었죠. 김은부가 그 물품들을 자신이 나눠줘도 되지만 몽진길에 현종의 권위를 세우기 위해 일부러 현종의 막사에 가져다 놓은 것인데요. 그렇게 현종 자신을 시중들던 사람들을 막사로 들어오게 해서 필요한 물품들을 하사했습니다. 그리고 후에 나주까지 갔던 현종은 거란군이 퇴각했다는 소식을 듣고 개경으로 돌아오면서 다시 공주에 머무릅니다. 그러자 김은부는 맏딸을 시켜 임금의 의복인 어의를 지어 올리게 했죠. 그 일로 현종은 그 맏딸을 왕후로 삼는데 그분이 바로 원성왕후입니다. 그리고 김은부 둘째 딸은 원의 왕후, 셋째 딸은 원평 왕후가 되죠. 이렇게 김은부가 위기를 기회로 삼아 몽진길에 오른 현종의 마음을 헤아리고 정성껏 모심으로써 후에 왕의 장인이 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맏언니 원성왕후 김씨 사이에서는 9대왕 덕종 10대왕 정종을 낳았고 원의 왕후 김씨 사이에서는 11대왕 문종을 낳았으니 김은부는 무려 세 국왕의 외할아버지가 되는 영광과 부귀영화를 누리게 되었죠. 현종의 피난길에 지역 토호들이 모두 현종을 외면하고 괴롭힐 때 기지를 발휘한 김은부는 고려의 충신으로 대접받았을 뿐만 아니라 외손자 3명이 모두 고려왕이 되는 가문의 영광을 안게 되었던 것입니다.
김은부의 처세술 어떠신가요? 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적으로 동전과 지폐 수집에 관한 다양한 영상과 역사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